네, 안녕하세요. 천국농장 마누라입니다. 네, 천국농장 마누라가 택배가 지금 오늘부터 다음 주 화요일까지 쉬는 바람에 덕분에 저희도 휴가를 떠났답니다. 이곳은 네, 해남에 있는 보쌈집인데요. 점심을 네, 해남 보쌈집에서 점심 정식을 먹었고요. 너무 깨끗하고 고기도 아주 맛있게 잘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늦은 점심을 먹고 저희는 완도로 이제 배를 타려고 준비를 하러 떠나고 있습니다. 아, 바다가 보이니까 벌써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이 참 좋네요. 해남 땅끝마을에서 배를 타고 보길도로 가고 있습니다. 남편과 <laughs> 아, 남편 포즈가 멋있죠? 네. 독도는 우리 땅.
내 뱃길을 흔들며 이 바람을 불면서.
배에 내려서 보길도로 이제 가는 방향에 제가 어떤 아이 둘이 앉아 있는 걸 너무 봤어요. 할머니가 아이 둘을 데리고 일하면서 아이들이 앉아 있는 모습이 너무 딱해 보였어요. 할머니 일하는데 앉아 쭈그리고 앉아 있는 아이들을 보면서 마음이 찡했습니다.
완도의 보길대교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노화도에서 보길도로 넘어가는 보길대교.
네, 노화도에서 그 보길대교를 넘어가는 그 다리를 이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우, 미역 이쁘다. 아우, 너무 이쁘네요. 이거 미역, 이제 미역 만들라 그래요?
예, 예.
아,
이거 말라가지고 이제 건조해가지고.
아, 좋네요. 역시.
이게 진짜 자연산입니다.
어. 숙소를 정하고 바닷가로 왔는데, 어머, 이 자갈 좀 보세요. 너무 이쁜 거. 세상에.
해모.
꼬들꼬들하네요.
놀러 나갔어. 없어. 어, 범태도 없냐? 우리 범태 나가고 정태도 나가고 석태도 나가고 다 나갔어. 어떻게?
짜고 그랬구만. 되게 꼬들꼬들한데.
네, 꼬들꼬들.
맛있네요. 그죠? 해모라고 하네요, 이름이. 회하고 같이 먹는다고. 아마 일식집 같은데 요리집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파도가 이렇게 파도에 밀려오는 돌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미역 뭐 <laughs> 이런 것들, 아우 돌도 얼마나 이렇게 땡글땡글 갈아 놓은 그런 돌이 얼마나 이쁜죠. 세상에, 아니 돌이 어떻게 이렇게 맹글맹글 해가지고 그렇게 이쁠 수가 있는지. 제가 이 돌을 서리를 해오려고 작정을 했답니다. 네. <laughs> 이 돌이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확 앉아버려 그냥. 앉아봐. 앉아봐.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laughs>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오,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아, 튜브 좀 빌려와야 되겠다. 오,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넘어질 뻔했어.
너무 나 너무 양이 엄청 시원하다 근데. 응? 이 자갈도 봐. 오, 엄청 이뻐. 오늘 밤에 이거 담아가지고 가자고. 이 큰 거는 장아찌용 눌러대 쓰는 거고, 이게 쬐그만 거는 화분 위에. 알았지? 차를 여기다 대고, 어? 가져가는 거야.
포크레인 불러?
어?
포크레인 불러?
아이, 그거 필요 없어. 그냥 컴컴해지면은 종류별로만 골라가지고 봉지에 담아서 가자고. 차만 여기서 대기시켜. 그러면 될 것 같아. 돌이 맨질맨질 하면서 얼마나 이쁜지. 아유, 밤톨 맛나, 밤톨 같아. 아유, 아유. 아, 살았다. 아, 여기는 어디인가요? 완도?
보길도.
보길도?
애송리 해수욕장.
애송리 해수욕장. 네, 아우, 너무 이뻐요. 이 돌들이 너무 이쁘고 사람도 많지 않고 깨끗해서, 네, 오늘은 이곳에서 좀 있다가 내일은 다른 데로 옮길 건데, 하루는 바닷가 그냥 놀고, 네. 아, 그리고 요거를 가져가는 거야. 요거를.
너무 이뻐. <laughs> 아우, 편안하게. 손도 안 다치고 애들 좋겠다, 놀기가. 돌이 이뻐서. 돌 샤워를 하는 거야, 두꺼비. 돌 샤워. <laughs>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어우, 이렇게 해서. 오, 시원해. 진짜로. 마사지를 하는 거야, 돌 마사지. 어우, 안마 콩콩. 안마 콩콩. 어우, 좋네. 당신도 해봐, 한번. 이렇게 돌로. 이게 은근히 마사지 되는 거야. 자갈 마사지.
미나 전화 왔다.
어?
미나.
이제 끊어. 저희는 이제 씻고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머문 곳은 저기 뒤에 해돋이 펜션이라고, 그쪽에서 지금 저녁 숙소를 정했고요. 비용은 오늘 되게 싸게 주셨어요. 예, 8만 원, 8만 원? 예, 8만 원. 제가 이거 안경이 멋있지 않나요? 안경은 <laughs> 새로 구입을 했어요. 유튜브 전용 안경.
여기는 전복 소라 가리비 여기 하는 거야? 여기 해? 전복 소라 가리비 뭐 이런 거 하는 데나 본데. 잠깐만 요거 좀 들어주시겠어요? 제가 모자 좀.
제 차와이
안경을 벗는 거하고 쓰는 거하고 천지 차이가 나죠? 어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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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럭셔리한 것 같아. 그죠? 안경이, 어우, 사람을 확 달라지게 하네요. 당신 한번 써보세요.
중심을 잡지.
당신 한번 써보세요. 저희 남편이 한번 썼는데, 오, 당신 써. 오, 끝내주는데,
<laughs> 쳐다보고.
아, 끝내줘, 끝내줘. 멋있어, 멋있어. 어우, 짱이야. 아우. 소개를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고창에서 왔어요.
고창에서. <laughs>
고창에서 온 천국농장 마누라 남편이에요. <laughs>
아, 저희는 지금 여기가 완도기 때문에 전복, 저 앞에 댓돌사랑 전복집 저기 있네요. 저 전복집을 갈 거예요. 네. 아, 전복을 먹으러 갑니다. 저희는. 일단은 전복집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거는 멈춰야 되겠어. 저희는 이제 씻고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 저희가 머문 곳은 저기 뒤에 해돋이 펜션이라고 그쪽에서 지금 저녁 숙소를 정했고요. 비용은 오늘 되게 싸게 주셨어요. 예, 8만 원? 예, 8만 원.
제가 이거 안경이 멋있지 않나요? 안경은 <laughs> 새로 구입을 했어요. 유튜브 전용 안경. 여기는 전복 소라 가리비 여기 하는 거야? 여기 해? 전복 소라 가리비 뭐 이런 거 하는 데나 본데. 잠깐만 요거 좀 들어주시겠어요? 제가 모자 좀.
제 차와이
안경을 벗는 거하고 쓰는 거하고 천지 차이가 나죠? 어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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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럭셔리한 것 같아. 그죠? 안경이, 어우, 사람을 확 달라지게 하네요. 당신 한번 써보세요.
중심을 잡지.
당신 한번 써보세요. 저희 남편이 한번 썼는데, 오, 당신 써. 오, 끝내주는데,
<laughs> 쳐다보여.
끝내줘, 끝내줘. 멋있어, 멋있어. 짱이야. 아우. 소개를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고창에서 왔어요.
고창에서. <laughs>
고창에서 온 청농장 마누라 남편이에요. <laughs>
저희는 지금 여기가 완도기 때문에 전복, 저 앞에 댓돌사랑 전복집 저기 있네요. 저 전복집을 갈 거예요. 네. 전복을 먹으러 갑니다. 저희는. 일단은 전복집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거는 멈춰야 되겠어. 국산 홍가리비, 아우, 예. 요거랑 지금 요게 신미죠?
네.
신미 5만 원? 저는 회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4마리만 회를 해주시고, 예. 구이, 버터구이를 해 먹을게요. 예.
저쪽 여유 있게 해서 드렸어요?
네네네.
미역을 붙이고 와갖고 돌미역.
아.
중통리가 어디 좀 멀어요? 어디요? 중통리? 중통리요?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오늘 막 잡아서 건져온 홍가리비. 홍가리비 살이 통통하고 부드러운 게 끝내줘요.
통통해.
네, 살이 꽉 찬 홍가리비입니다.
살이 진짜 많네.
네.
1kg.
완전히 살아있네, 살아있어. 쫙 진짜 배 터지게 전복구이, 전복회, 어우 속이 니글거려서 마무리를 컵라면에다가 전복에 오늘 배 터지게 맛있게 먹었습니다.